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바시 채널의 끼우입니다. 오늘은 요즘 바이오 업계에서 아주 핫한 글로벌 제약사와도 협업 중인 대한민국의 바이오 기업 알지노믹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일라이 릴리와 대형 공동개발 계약을 체결하면서 제약 바이오 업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회사인데요. 도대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기에 글로벌 빅파마의 눈에 띈 걸까요? 그리고 이 기업은 어떤 파이프라인을 개발하고 있을까요? 일반 대중의 눈높이에 맞춰 쉽고 재미있게, 하지만 핵심은 정확하게 설명해드릴게요. 알지노믹스는 2017년에 설립된 바이오벤처로 단국대학교 생명융합공학과 교수이자 RNA 편집기술 분야의 권위자인 이성욱 박사가 창업했습니다. 이 회사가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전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문 RNA 기반 유전자 치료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핵심 플랫폼은 바로 trans-splicing ribozyme, 줄여서 TSR이라고 불리는 기술입니다. 이름은 다소 생소할 수 있지만 기능을 들여다보면 정말 흥미롭고 혁신적입니다. 기존의 유전자 치료 방식은 DNA를 직접 수정하거나 정상 유전자를 넣어주는 방식인데요. 이 경우 유전체의 영구적인 변형을 일으킬 수 있어 안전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반면 알지노믹스의 TSR 기술은 DNA가 아닌 RNA 수준에서 작용합니다. 즉, 잘못된 RNA를 잘라내고 그 자리에 올바른 RNA를 붙여주는 일종의 분자 수준의 편집 기술인 셈이죠. 이 기술은 유해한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하면서 동시에 치료에 필요한 유전자의 발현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이중작용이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특정 질병과 관련된 RNA에만 작용하도록 설계되기 때문에 정밀하고 표적화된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TSR 기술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Trans-splicing ribozyme은 자연계에서 발견되는 RNA 효소의 일종으로 다른 RNA 분자와 결합하고 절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알지노믹스는 이 리보자임을 인공적으로 설계해 특정 유전자 돌연변이를 타깃으로 삼아 비정상적인 RNA를 잘라내고 그 자리에 정상적인 RNA 서열을 삽입하도록 개발했어요. 예를 들어 특정 유전자 돌연변이로 인해 잘못된 단백질이 생성되는 질환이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TSR 기술은 해당 돌연변이 RNA를 정확하게 인식해서 잘라내고 그 자리에는 정상 RNA 서열을 결합시켜 정상 단백질을 생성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렇게 되면 유전자 자체 DNA는 그대로 두되 문제를 일으키는 RNA 수준에서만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 것이죠. 덕분에 DNA를 잘못 건드리는 것에 비해 안전성이 훨씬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 리보자임은 효소처럼 반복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한번 세포 안에 들어가면 지속적으로 RNA를 교정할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 무엇보다 TSR 기술의 가장 큰 특징은 표적 특이성입니다. 질병과 관련된 RNA가 특정 세포에서만 많이 발현된다는 점을 활용해서 그 RNA가 있는 세포에서만 리보자임이 작동하게 설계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암세포에서는 특정 RNA가 많고 정상세포에서는 거의 없는 경우 이 RNA를 표적으로 설정하면 암세포에서만 치료가 작동하고 정상세포는 그대로 두는 거죠. 이처럼 치료 부위의 정밀 타겟팅이 가능하다는 것이 TSR 기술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여기서 의문이 생길 수 있어요. 요즘은 유전자 가위, 크리스퍼 카스9 같은 기술도 있고 RNA 간섭 기술인 siRNA, ASO 등도 있는데 TSR은 도대체 무엇이 더 좋은 걸까요? 먼저 크리스퍼 카스9은 DNA를 직접 자르는 방식이기 때문에 한 번 자르면 돌이킬 수 없어요. 잘못 자르면 생각지 못한 부위가 잘리는 off-target 효과가 발생해 예기치 못한 변형이 생길 수 있죠. 하지만 TSR은 RNA 수준에서 작용하므로 만약 잘못된 타깃에 작용하더라도 그 효과는 일시적입니다. 즉 위험 부담이 적다는 거죠. 또한 siRNA나 ASO와 같은 RNA 억제 기술은 주로 RNA를 분해하거나 번역을 막는 역할을 하지만 TSR은 단순히 억제하는 것을 넘어서 교정까지 할 수 있습니다. 기존 RNA를 제거하고 동시에 새 RNA를 만들어주는 거죠. 말하자면 제거 플러스 보충이 동시에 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TSR은 하나의 치료제 안에 RNA targeting 플러스 치료 유전자 발현 기능을 동시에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치료 효율성이 훨씬 높고 복합 질환에도 적용할 수 있는 범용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데노바이러스나 AAV 같은 벡터를 활용해 몸의 특정 부위에만 전달할 수 있어 다양한 조직과 장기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알지노믹스가 보유하고 있는 주요 파이프라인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RG001은 TSR 기술을 적용해 개발 중인 항암 유전자 치료제입니다. 주로 간세포암과 뇌종양인 교모세포종을 타깃으로 하고 있어요. 이 치료제의 작용 메커니즘은 상당히 독특합니다. 암세포에서 과발현되는 텔로머레이즈 RNA를 인식해서 해당 RNA를 자르고 그 자리에 자살 유전자인 HSV-TK RNA를 삽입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되면 암세포 안에서 HSV-TK라는 단백질이 만들어지고 환자에게 항바이러스제인 발간시클로비르를 투여하면 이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사멸하게 됩니다. 현재 RG001은 한국과 미국에서 임상 1 이상을 진행하고 있으며 미국 FDA로부터 희귀의약품과 패스트트랙 지정을 받았습니다. 교모세포종에 대해서는 확대 접근 프로그램 EAP도 승인받았기 때문에 시급한 환자에 대해 치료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치료제는 망막색소 변성증을 타깃으로 합니다. 특히 RHO 유전자에 돌연변이가 생긴 경우 시력을 점점 잃게 되는 병인데요. 현재까지는 특정 돌연변이에만 효과가 있는 치료법만 개발되어 있어서 한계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RG004는 TSR 기술을 통해 돌연변이된 RHO RNA를 제거하고 정상 RHO RNA를 삽입함으로써 거의 모든 RHO 돌연변이에 대응할 수 있어요. 이는 기존 치료제들이 커버하지 못했던 환자들에게도 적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2024년 기준으로 호주에서 임상 1 이상 진입을 승인받았고 2026년부터 임상을 본격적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기술 이전 판단 시점은 2027년에서 2028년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RG004는 AAV 벡터를 통해 눈에 직접 약물을 주입하는 방식으로 전달됩니다. RG003은 아직 초기 단계지만 알츠하이머병 치료를 목표로 하는 후보 물질입니다. 특히 ApoE4 유전자를 타깃으로 하여 이 유전자가 발현되면서 생기는 병리적 경로를 차단하거나 조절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알츠하이머는 아직까지 뚜렷한 치료법이 없는 질환이기 때문에 유전적 원인을 직접 겨냥하는 TSR 기술은 완전히 새로운 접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중추신경계로의 약물 전달은 뇌척수액 내 주입 등을 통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AAV 벡터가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 후보 물질은 RG001과 마찬가지로 교모세포종을 타깃으로 하지만 벡터나 치료 기전이 일부 보완된 차세대 버전입니다. 현재는 전임상 단계이며 향후 RG001의 임상 결과에 따라 개발 방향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알지노믹스는 레트 증후군과 같은 희귀 신경발달 질환을 타깃으로 한 파이프라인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TSR 기술은 하나의 치료제가 다양한 돌연변이를 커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전적으로 다양한 환자군을 가진 질환에 특히 유리합니다. 지금까지 알지노믹스의 핵심 기술 TSR과 주요 파이프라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인 기술이지만 RNA 수준에서 유전 정보를 정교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이 제대로 상용화된다면 암, 유전성 맹목증, 알츠하이머 등 기존에는 치료가 어려웠던 질환들에 대한 새로운 해답이 될 수 있을 겁니다. RNA 치료는 DNA 편집 기술보다 안전성이 높고 타깃 특이성도 뛰어나기 때문에 앞으로 더 주목받을 분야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알지노믹스처럼 TSR이라는 독자적인 플랫폼을 보유하고 다양한 적응증으로 확장하고 있는 기업은 국내외에서도 흔치 않습니다. 앞으로 알지노믹스가 어떻게 TSR 기술을 발전시켜 나갈지, 그리고 다양한 질환에 어떤 혁신적인 치료제를 내놓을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가 알지노믹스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와 함께 이 기업에 대해 투자 관점에서 주의할 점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RNA 치료의 최전선 알지노믹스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전바시 채널의 큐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